다시 한번 살짝 더 작은 가장 큰 목적, 가격대가 괜찮이 나오지 않은 무게감이 부담 여부를 사지 않겠습니다. 저지 배런 레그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지금 자라랑 유니클로 신상이 엄청 예쁜 게 많이 나왔다고 말씀 많이 해주셔서 자라랑 유니클로 신상을 보러 갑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얼른 가시죠. 먼저 유니클로 팬츠를 입어보러 왔습니다. 이번에 배기 커브진이 재입고가 되었다고 해서 꼭 다시 한번 입어보러 오고 싶었는데요. 제가 여름에 분명히 연청 컬러를 입어봤었는데 그 컬러를 입어봤을 때보다 사이즈가 살짝 더 작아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 블루 컬러가 정말 정말 컬러가 예뻤습니다. 이 커브진의 느낌을 정말 잘 살려주는 워싱감의 컬러감까지 너무 예뻤었던 그런 팬츠였고요. 23 사이즈를 입었었는데 저는 당연히 너무 커서 수선을 해야겠거니 하고 입었는데 이거 생각보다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물론 길이감도 길고 통도 크지만 저는 워낙에 와이드한 팬츠를 많이 입기 때문에 그런 팬츠랑 비교했을 때 막 엄청 과하게 크다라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한 단 정도 접어서 살짝 굽 있는 신발이랑 신으면 수선 없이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22 사이즈를 일본 직구를 하거나 아니면 23 사이즈를 그냥 이렇게 여유롭게 입을 것 같았습니다. 흑청 컬러는 블루랑 비교했을 때 살짝 더 작은 느낌이었어요. 통도 보시면 살짝 더 슬림한 느낌이 나죠. 전체적으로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들어서 이 버전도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데님이랑 같이 입어보고 싶었던 제품 오버사이즈 컬러 데님 자켓을 한번 걸쳐봤는데요. 이것도 또 예쁘더라고요. 말 그대로 오버사이즈라 저한테 되게 큰 사이즈이기는 한데 소매 살짝 롤업하고 이렇게 데님이랑 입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제가 입은 컬러는 그레이 컬러인데 이게 블루 컬러가 살짝 섞인 그레이 느낌이라 컬러 자체가 되게 오묘해요. 그러면서 약간 야상 느낌으로 그냥 편안하게 데님이나 sweatpants나 면바지나 같이 매칭하기 너무 괜찮은 간절기 자켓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옷을 입어보러 올 때에는 특히 속옷을 신경 써서 입고 나오는데요. 요즘 손이 잘 가는 거는 휠라 언더웨어의 제품입니다. 제 피부색이랑 이렇게 많이 차이나지 않는 컬러가 있어서 밝은 컬러의 블라우스를 입을 때에도 비침 걱정 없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몰드 안쪽에 메쉬 원단이 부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착용했을 때 통기성이 되게 좋아요. 이 여자들만 아는 그 불편함을 해결해주는 그런 느낌의 속옷이라서 더 손이 잘 갔던 것 같아요. 착용감도 당연히 편하고 붙는 티셔츠를 입을 때에도 속옷 라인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서 개인적으로 손이 자주 가는 속옷이라서 이렇게 피팅하면서 같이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자라 매장을 들른 가장 큰 목적, 바로 이 부츠를 신기 위해서입니다.
이 부츠는 작년에 자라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부츠를 디벨롭해서 올해 다시 나온 부츠인데요. 작년 부츠에 비해서는 길이감도 길어지고 약간의 버클 디테일이 더 추가가 되어서 살짝 다른 무드로 다시 나온 부츠예요. 전체적으로 무게감이 살짝은 있었고 굽도 살짝 있어서 이 부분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완전히 라운드가 아니라 스퀘어 라인이라 또 되게 예쁘더라고요. 저 같은 이제 키작녀분들은 롱부츠를 신으면 무릎 위로 올라가서 되게 약간 어설퍼지는 그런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요거는 그런 부분이 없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었고 착화감이 아주 좋다고 할 수는 없어요. 무게감도 살짝 있고 쿠션이 아주 좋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거를 신는 것만으로 룩이 달라지는 느낌이 딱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신발도 요즘 인스타로 되게 많이 바이럴되는 슈즈라서 한번 같이 신어봤는데 겉감의 스웨이드 소재감도 되게 예쁘고 굽이 높은 것 치고 착화감도 나쁘지 않고 무게감도 무겁지 않은 편이라서 가을 느낌을 내면서 살짝 굽이 있는 그런 신발을 찾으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신발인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번 시즌 전 세계적으로 자라의 대란템은 역시 스웨이드 자켓일 텐데요. 먼저 입어본 자켓은 리얼 스웨이드 자켓입니다. 이게 리얼 스웨이드 자켓치고는 정말 가격대가 괜찮게 나왔어요. 그리고 무게감이 생각보다 많이 무겁지 않더라고요. 무게감이나 관리하는 부분 때문에 사실 리얼 스웨이드에 크게 손이 가지 않던 저였는데도 이 가격에 이 정도다라고 하면 하나 사볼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켓 정말 괜찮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이 자켓이 제가 만져보고 깜짝 놀랐었던 그 자켓인데요. 매장에는 미디움 사이즈만 걸려있어서 저는 미디움으로 피팅을 했는데 확실히 이거는 약간 딱 맞게 입는 게 훨씬 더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원단이 부드러운 질감이라서 그런지 이런 셔링 디자인이나 살짝 가오리 소매 이런 부분이 소재감이랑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디자인 자체도 스웨이드 자켓에서는 흔히 나오지 않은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리얼 스웨이드가 아니다라고 하면 가장 소장 가치가 있을 자켓이 어떤 걸까? 라고 생각하면 그 중에 하나는 이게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만큼 정말 디자인이나 원단감이나 컬러감이나 마음에 들었던 자켓이었습니다. 큰 카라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던 이 블라우스는 제 생각보다는 두께감도 약간 있고 살짝 묵직한 느낌이 드는 그런 블라우스였어요. 전체적으로 원단 느낌은 너무 예뻤고 큰 카라가 포인트가 되는 거, 그리고 소매 부분이 밴딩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 것들도 다 되게 마음에 들었었는데 얘를 내리면 뭔가 어색해지는 느낌이라서 약간 네 그랬습니다. 팬츠도 컬러감은 사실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자라 팬츠가 전체적으로 살짝 미디가 짧은 느낌이 있는 팬츠들이 있어요. 얘가 약간 그렇더라고요. 저한테 허리는 살짝 컸고 기장은 길고 미디는 살짝 짧으니까 제가 입었을 때 핏이 아주 잘 맞는다, 정말 예쁘다 라는 느낌은 아니었지만 전체적으로는 스트레이트 핏에 나쁘지 않은 그런 느낌의 데님이었습니다. 이 중에 제일 많이 기대했던 제품은 바로 이 스웨이드 자켓이었는데요. 자라에서 이번에 스웨이드 자켓 시리즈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리얼이 아닌 비건 스웨이드들은 전체적으로 소재감이 진짜 부드럽더라고요. 입었을 때의 느낌이 스웨이드 자켓이라기보다는 셔츠에 가까울 정도로 전체적으로 무게감이 부담이 없고 되게 부드럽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소재감이었어요. 크롭 기장의 카라 디테일 단추까지 전체적으로는 살짝 귀여운 느낌의 그런 크롭 자켓이었고요. 사이즈가 저한테 거의 딱 맞는 그런 느낌의 사이즈다 보니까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잠궈서 입었을 때도 핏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밥 먹고 이제 오빠랑 집에 들어왔거든요. 그래갖고 아까 제가 또 뭐를 사왔지 않겠습니까? 뭘 사왔는지 볼게요. 그래서 아까 입어본 거 중에서 제가 막 마음에 든다고 막 호들갑을 떨었었던 그 자라 팬츠를 샀어요. <clears throat> 목이 메인. 그 자라 팬츠를 샀어요. 이게 째청인데 제가 째청을 엄청 예전부터 사고 싶어가지고 엄청 알아봤었는데 째청이 보통 되게 와이드한 핏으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약간 적당한 핏의 째청이 잘 안 보였었는데 딱 입어보니까 이게 딱 제가 찾던 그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얘를 샀고 보시면은 컬러도 딱 가을에 입기 좋은 그런 컬러감에 길이가 약간 길어서 아까 제가 입었던 것처럼 저는 윗단을 이렇게 한번 접어서 그렇게 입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에는 제가 이거는 오늘 산 건 아니고 전에 제가 사실 유니클로 C라인 런칭했을 때 우리나라 런칭한 날 용산에 가서 옷을 입어봤거든요. 그때 제가 마음에 들어서 사온 팬츠예요. 이거는 코튼 커브 앵클 팬츠 베이지 스몰 사이즈입니다. 이것도 커브라인의 팬츠인데 얘는 저지 배럴 레그 팬츠보다는 약간 더 면바지 같은 느낌의 원단이고 컬러는 보시다시피 되게 가을 느낌 나는 베이지, 브라운 그 사이쯤에 되는 컬러예요. 그리고 얘는 코튼 커브 앵클이잖아요. 그래서 기장감 자체가 저지 배럴 레그보다는 짧아요. 저처럼 이제 키가 작으신 분들은 얘는 수선하지 않으시고 그냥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얘가 마음에 들어갖고 구매를 해왔었거든요. 가로 방향으로 전신을 담기가 아무리 해도 구도가 잘 안 나와서 일단 이렇게만 한번 담아볼게요. 제가 다시 씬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찢어진 느낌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또 과한 느낌은 또 아니죠. 그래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왜 트위드 자켓이 보이는데도 이렇게 입으면은 약간 믹스 매치 느낌으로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입어도 약간 좀 색다른 느낌으로 예쁜 것 같아요.
이번 주에 이래저래 되게 바빴어가지고 사실 제가 계획하고 있었던 거를 다 많이 못 올렸어요. 보여드리고 싶은 것도 진짜 되게 많았는데 그때 연휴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 더 달려서 해보고, 그리고 또 연휴 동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영상들, 아이템들 모아가지고 또 영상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도 열심히 부지런히 쇼츠로 여러분들께 예쁜 옷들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지겨워하지 마시고 저를 보러 와주세요. <laughs> 네, 정말 오늘 날씨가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행복한 가을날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올게요. 안녕. 안녕 여러분.